뭐, 아, 그 물이 있다고요? 아.
계단 잘 올라갈 조금 들어가면
아. 여기 사장님하고 직접 왔어요. 아주. 아, 좋네. 언제 이리 집을 짓어. 아. 자, 여기 산에서 물이 아주 좋게 나온 데에서 뭐 한번 보려고요. 아. 옛날에 집이 있었어요? 없었어?
이렇게
아, 밭이 뗐구나. 개복숭아가 아주 빠글빠글합니다. 개복숭아가. 어, 이거 안 땄어요, 이걸. 네, 잠깐만. 요거. 아, 글로 계곡이 있어요?
많이
그 김삿갓인데 갔다가 이거 세, 생방송 하느라고. 야, 좋습니다, 아주. 아, 저 새들 좀 봐, 새. 야, 진짜 좋네. 자, 이 집 바로 뒤에 십 미터만 올라오면은 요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아, 이게 찻길, 찻길 같은데, 형?
옛날에 그, 그, 설탕
아, 산판길이 있었구나.
그, 뭐, 이거
와.
이거는 얼음, 얼음이야.
예, 완전 여기에 물이 얼음물이랍니다.
예,
얼음물. 이야, 이게, 우와. 산 계곡물. 여는 사철 물이 안 떨어진답니다. 이렇게 떨어지고, 바로 물 좀 봐요, 물 좀. 일로 흘러서, 야. 아.
참 기가 막힙니다. 물 좋습니다. 옛날에 산판길.
올라가
야, 진짜 물, 아우, 그러니까 물을 들이대면 집으로 와요, 집으로.
얼마나
이렇게 조건이 좋은 집이, 야,
서른, 서른 평인데 이 층하고 다 합하면 팔십 평 넘게 팔십 평.
건평이요?
어. 전체.
전체 다 팔십 평.
이게 허가받은 거는 더 많다.
아,
이 층은 허가를
아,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게 몇 평 정도? 팔십 평?
아,
아,
연지가 몇 평으로 되어 있어요?
사백열한 평.
사백십일 평이요.
아, 사백십일 평.
전이 이백아홉 평. 전 이백아홉 평이 있습니다.
저쪽 끝에서 저기에서 저리 일일이
예. 아, 참 좋은데 집 지어놨네.
이쪽으로.
이,
이, 이분이 저 김삿갓 문학관 앞에 대산이라는 공산품 판매를 해요. 어, 대산이라는 개복숭아 늘어진,
이게 개복숭아가 아니고 원래 원래 개복숭아.
예. 어? 김치 유월 복숭아지. 자, 집은 요렇게 지어 있어요.
아, 이
집이 참 아름답지요. 자, 오른쪽으로는 백두대간이고 저쪽은 저 어래산입니다. 어래산. 옛날에 단종대왕이 왔다 갔다 해서 어래산이라 합니다. 저기 현정사다. 지금 안국당인데 안국사라 해서 지금 현정사 절이 있었어요.
방은 어쩌고?
삼백억짜리 절. 근데 지금 안국사라고 팔려서
이거 스물다섯 명
한 이십오 명까지 가질 수 있는 방입니다.
들어가도 이제 하나 한쪽으로
들어가. 어, 안에 있는 홍포국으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참 잘 짓네. 아, 이 기초를 뽑아 올려 가지고 위에다가 또 집을 짓네. 와, 정화조 시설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 언덕에 완전히 높아요. 한 오십 미터 위에 올라갔어요. 앞에, 앞에 저거는 물이 흘러 흘러 <clears throat> 여기서 한 이, 삼 킬로미터 올라가면 한강 발원지입니다. 마구령 한강 발원지. 자, 부석사로 가고 안동으로 대구로 갈 수 있는 길목입니다. 저 파란 집 앞이가 길이고 요는 소로길로 들어와 가지고 저리 내천이 흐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아주. 예, 예. 아주 요렇게 손님들이 오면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다 있어요. 음, 아, 좋습니다. 아주. 아주.
그, 옥수 빔으로 보는 거예요. 빔.
아, 비물을. 아.
튼튼하게 지고.
어, 뒤에는 공구리 같은데?
아니, 빔으로 지어가지고 공구치.
아, 비물을 지어서 공구리 치는구나.
이게 빔이잖아요, 이게.
어, 어. 아, 그러네, 그러네. 야.
빔으로 삼백오십짜리 배치.
어, 이게 더 단단해.
음,
음, 아, 좋습니다. 이 층 올라갑니다.
창고, 여기도 창고, 여기도 창고.
예, 예. 창고. 예. 우리 이 집 사장님이십니다. 혹시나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보시고 연락 주세요. 와, 이 전망 좀 봐요. 전망. 자, 방 구조, 방 구조를 봅니다. 여기는 현관이고, 야, 이건 신발장이고, 자, 신발장. 민박 손님들 오시면은 쓸 수 있는 신발장. 자, 방 구조 보러 갑니다. 아이고, 난 뭔 불이 빛나 했더만, 야, 희한한 걸 깔아놨어. 자, 요게는 화장실. 아, 요게는 화장실, 세면실, 세탁기실, 실이고, 세탁, 와우.
오셔서.
뭔 집이 이렇게 커요? 야, 이거, 이거 뭐, 저쪽이 화장실이고,
작은방
여기는 방입니다, 방.
투케이
응. 아, 내가 캐, 요런 침대에 놓고, 요렇게 되는 방.
그리고 화장실
근데 이거를 일단, 저 뭐요, 일일 쓰는데 이건 얼마가요?
일일 이십육만 원.
일일 이십육만 원. 야, 싸다, 싸. 자, 이건 한 대.
또 열보고 보일러실.
예, 요는, 요는 보일러실. 예, 아유, 뭐 다, 보일러실도 실내에 있어서 좋네. 참 잘 지었네, 진짜.
자연, 자연태양이
근데 이 거실이,
여기 작은 큰 방.
야, 자, 이거 큰 방. 아유.
화장실.
자, 이건 방방이 화장실 요렇게 다 있습니다, 따로. 와. 요, 요거, 요렇게 오셔서, 자, 민박도 놓고, 민박도 놓고, 집도, 야, 이 주방이 뭐 이래 커. 아유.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 주방. 와. 와.
와, 도로가 다 보이는 주방, 노랑냉지. 이야, 마음에 든다. 노랑냉지. 냉장고도 쓸 수 있고 요렇게 엄청 커요. 큰 방마야 아주 주방이. 예, 요렇게 오시고, 요는 대형 테레비가 요렇게 있고, 대형 테레비가 있고, 여기는 안동 영주로 가는 길목이고, 내천이 사철 마르지 않은 물이 저렇게 흘러요. 저기 흘러 흘러서 동강으로 해서 남한강으로 해서 마포나루로 빠져갑니다. 저 천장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천장은 아유, 아, 요 다락이 또 있네. 아이고, 야, 뭔 집이. 와, 야, 진짜 한 가족이 오면은, 자, 한 가족이 필요하신 분은 이십육만 원? 아, 이십육만 원인데, 뭐 한 삼십 명 노로도 까딱 없어요. 아유, 아주 아주 독채래요. 소리를 지르고 구설을 해도 몰라요. 야, 아이고, 이렇게 커요. 이렇게. 야, 진짜 좋네요. 이렇게. 와, 엄청 커. 여기도, 여기도 뭐 이십 평 돼, 이십 평.
노래방 시설도 다 돼 있고.
노래방 시설도 다 돼 있고요.
구독자님들, 어, 삼십 명 가시면은
민박으로는 독채 이십육만 원에 주고요. 어, 판매도 한답니다.
하나,
이 집을.
그런 파티장입니다.
나이도 있고 이래가지고 판매해가지고 시내 병원 가까운 데가 산다고. 여기도 병원이 영월을 가자면 여기서 정확하게 이십 분 걸려요. 병원까지 가고. 그러니까 시내권이 완전히. 여, 여기서 부석사를 가려면 또 이석, 부석한테 이십 분 걸려요. 도로가 뚫어졌으니까 십 분. 아, 부석사가 십 분 거리, 영월이 정확하게 이십 분 거리.
구인사가 이십 분.
어, 구인사가 또 이십 분 거리, 단양 영춘이. 그러니까 그렇게 가까워요. 자, 이제 나가서 밖에 좀, 형, 불 다 끄고 와요.
이거는 신발장이고요. 신발장.
와, 참 아름다운 경치입니다. 저 뾰족한 산 밑에는 경북 영주시 부석면 남대리입니다. 야, 이렇게 진짜 아주 이 높은 데 있어서 진짜 민박을 얻어도 이런 데 얻어야 돼요. 차가 급한 대로 한 이십 대는 될 수 있어요. 차 이십 대 정도. 아, 밑에는 이제 창고. 음. 밑에는 이제 창고 뭐 이런 거, 어, 이런 집이고. 와. 자, 총 면적 육백 평. 아, 요리 밭 좀 봐요, 밭. 아, 이 대-, 대지하고 딸랭기 사백 평. 어, 총, 이 건평은 팔십 평. 팔십 평, 허가 면적은 삼십오 평. 아, 좋습니다, 좋아.
정리가 안 해가지고 정리가 안 되겠습니다.
아, 집 잘 해놨네, 참, 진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여기는 완전히 지하실입니다. 저, 에치빔 좀 봐요. 이렇게 큰 걸로 해놨어요. 이렇게. 야, 이 안에서 백, 백천 명이 다 이, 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방, 방, 방 지하에만 반층.
이 안에서. 이걸 꾸며놓은, 방으로도 꾸며놓으면은 이게 진짜 기가 막힌 장소네. 야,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야, 야, 아유, 아, 그냥 통방으로 해도 백 명은 뒤와서 놀아요. 야, 이걸 누가 사가지고 이거, 어휴, 진짜 좋다. 아, 이 천장 좀 봐요, 천장.
천장은
아, 아침에, 아.
비밀이죠.
응.
네, 비밀.
자, 오늘 아주 알뜰히 골고루 영상을 찍어서 오늘부로 저 영상이 올라가면 많이 시청해 주세요.